Winja hadashta. Urgi winjam saquim. Urusinquam.
윈지아족과 오로스로 이끄는 곳으로 가라. 자, 다음.
Panti shastangu. Wajra tachichamapur baram.
몽둥이에 불을 붙인다. 아이 버튼. 어, 몽둥이. 아, 이렇게 하나씩 하는 거구나. 하나씩 제작을 하고 어, 살아남도록 그렇게 하는 거. 어, 제작 겁나 잘하는데 얘들. 제작 기술이 장난 아니야. 불 붙여. 아, 아닌가? 아, 이걸로? 오케이, 불 붙였어. 웬자족. 오케이. 이건 가시던 뭐 어떡해.
Purshasta.
아.
Guastru dagua.
와, 쩔잖아 이거. 와, 되게 사실적인데? 뭐야, 뭐 있는데? 뭔 소리 났어? 아니야? 자, 가자. 야, 이러다가 뭐 나타나는 거 아니야? 어, 무서운데? 오, 저기 뭐 있다. 뭐 죽어있어. 뭐야 이거? 뭐니? 수색.
Bal winjaha guan.
아, 윈자족이 사냥한 거구나.
Wal. Pura guarshitaugam.
아, 이렇게 해서 물리칠 수 있다고? 오케이. 아, 얘 늑대. 피해서 가자. 늑대를 피해서. 와, 늑대 겁나 많잖아. 오지마. 야, 오지마, 오지마. 야, 오지마. 야, 오지마, 오지마. 뭐야, 가방 꽉 찼어. 뭐 오는데? 오케이, 오지마. 뭐야, 뭘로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점프로 올라가서.
오, 여기 불. 안 붙나?
Shasa guarmati.
어, 불 붙이는 건 아니구나.
Shanti.
이거 그냥 내려가? 와, 불 꺼졌는데? 자, Q. 아, 이렇게 다시 붙일 수 있구나. 와, 이거 게임이 되게 괜찮은데? 이거 게임이 되게 그거야. 그 뭐라 하지? 되게 게임이 사실적이야. 잠시만요. 잠깐만 세팅 잠깐만 하고요. 음, 일단 갑시다. 자, 윈자족을 찾아서 이쪽 위쪽으로 점프. 아, 또 불 꺼졌어. 불 붙이고. 얘 뭐야, 점프? 점프! 오케이, 매달렸어. 나이스. 와, 게임 되게 잘 만들었는데? 불 못 붙이나? 오, 불 붙였어. 아이, 무섭게 뭔 소리야 이거. 무섭게 뭔 소리야, 계속 들려.
어, 뭐야. 아, 괜히 불 붙였는데? 아, 꺼지잖아. 와, 쟤 뭐야. 사자인가? 코끼리? 쟤가 걔 같은데? 오, 찾았어, 찾았어.
Hush.
오. 야야야야야.
Tigre!
야, 뒤에, 뒤에, 뒤에. 야, 휴전, 휴전, 휴전. 뒤에. 뒤에 보라고, 임마, 뒤에. 뒤에. 그렇지, 기사도 정신으로 여자를 구했어. 괜찮니? 구해줬으니까 나와 사귀어주겠니?
U Aqua. Heim.
와, 그 사이에 날이 밝았어. 너와 나는 함께 하룻밤을 지샜다. 같이 밤을 지샜으면 뭔가 있어야 되지 않겠니?
Urus.
우리 밤을 함께 지새웠는데.
Ah, Wincha. Na Orosbi?
Palu. Sashwalim Shalam. Takar Hasam.
Saila.
Tigri Chawasu Ti Bayamartis.
사일라.
Tigri Udam Daf. Udam Shaus. Dausam.
아, 이때도 기를 모았구나.
Aikaguasta.
Mi kawa. Ahatra. Guama.
와, 이 유혹하는 거 봐. 집도 있고 음식도 있대.
Guama.
그래, <laughs> 그래, 하룻밤을 보냈으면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니? 우리 밤을 지샌 사이잖아. 오로스를 탐험해서 영혼 토템, 야, 잊고 있는데. 출산을 돕기도 하고 죽은 웬자족의 장례식을 주관하기도 합니다. 겨울옷과 해독제. 겨울옷과 해독제를 필요하고, 역시나 유혹하고 있는 세일라.
Uh. Ada.
그래, 하룻밤을 같이 지냈으면 그 정도는 해줘야지.
Kwara Winja.
Ul. Udam Shajan. Winja damsha. Hugujarra.
오.
Udam. Pal huwinja huguana. No. Winja haiwa guasha. Sandamsha orosu. <laughs> Tigre dansha dubu.
Sakwim.
Ay. Walta lauba akista. Uh.
와, 얘 구해줬더니 이제 심부름 시키네. 알았어, 심부름 정도는 해줄 수 있어. 그래, 초록색 잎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니야. 초록색 잎.
Walta lauba waida. Atiki walniya. Trauman. Walta
이건가? 초록색 잎? 뭐 이거 아니야? 아이 버튼 눌러. 아, 얘 못 만들어?
기술. 오, 원시적 치료. 오케이, 일단 배워.
Dakar Hasam.
아, 하나밖에 못 배우는 거야? 응, 알았어. 일단 하나라도 배우고. 기술, 가방. 뭐 일단 됐어, 됐어, 됐어. 아, 저거구나. 일단 초록색 잎이 필요해. 뭐야, K. 이거 아까 했어. 아, 떨어지면 체력 떨어지네? 와, 되게 사실적이잖아. 자, 잎을 찾으러 갑시다. 우리 세일라 기껏 구해줬더니. 어, 잠깐, 잠깐. 어, 그래. 이건, 이건 가져가자. 이건 좋은 거 같으니까. 잠깐, 물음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야기강 돌지대? 이거 뭐 가질 거 없니? 오, 잠깐. 몽둥이 불붙이기. 오. 어, 여기 뭐 있어? 갈대. 오케이, 갈대 하나 갖고 가고. 자, 저쪽으로 갑시다. 우리 표시된 곳. 자, 우리 표시된 곳으로. 잠깐, 뭐야? 저기 있어? 저기 어디인데? 아, 쟤들이 저기야? 초록잎은 뭐야? 아, 이게, 이게 초록잎인가? 오!
Grauhas Hanan.
오, 초록잎 따기. 아, 쟤들을 그거 할 수 있구나. 제압할 수 있구나. 좋아. 자, 한눈 팔고 있을 때. 왜 싸우고 있나? 그래, 그래, 이때. 야, 임마!
가진 거 뭐 있냐? 아, 가방이 이미 꽉 찼어. 자, 초록색 잎. 아, 이것도 초록색 잎. 자, 초록색 잎 따고. 그 다음. 자, 초록색 잎. 자, 초록색 잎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어, 저쪽에 있네. 반대편에. 오케이. 주위에 뭐 없지? 자, 초록색 잎 따고. 마지막 하나. 뭐 없지? 주위에? 와, 얘도 둘이나 있잖아. 못 이기겠지? 응, 도망가, 도망가. 괜히 싸울 필요 없어. 도망가. 그래, 그래. 도망가, 도망가. 뭐 쫓아와? 설마? 어, 어디, 어디야? 야, 어딘데? 어디서 뭐 쏘는데? 아, 저기 있구나. 일단 도망가, 도망가. 걸렸어. 걸렸어, 도망가. <laughs> 아씨, 겁나 아파. 그래, 그래. 좌우로 뛰어야 돼, 이럴 때. 이럴 때 대각선으로 좌우로. 활 안 맞게. 그렇지, 일단 도망가. 야, 어디 올라갈 데 없어, 올라갈 데? 야, 올라가야 되는데? 야, 못 올라가니? 아, 못 올라가. 아, 얘들 겁나 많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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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몇 명이 쫓아오는 거야, 지금? 야, 나 몽둥이밖에 없는데. 어, 이제 안 쫓아와? 안 쫓아와? 야, 이제 그만 오자, 양심적으로. 안 오나? 오히려 쏘는데? 계속? 잠깐, 잠깐. 나, 나 쟤, 쟤만 죽이고 가면 안 돼? 나 쟤 잡고 싶은데? 오! 그래, 여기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얘 아니구나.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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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 <laughs> 저기 아니었어. 어, 도망가. 알았어, 알았어. 그냥 세일라에게. 어이쿠. 자, 세일라에게 가자. 잠깐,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일로 돌아서 가야 되나?
오케이, 돌아서. 야, 여기 못 올라가? 어, 그래, 올라가야지. 세일라, 내가 왔다. 우리 밤을 함께 보낸 사이. 내가 이까지 구해서 왔어.
Saila.
우리 또 밤이 됐네.
Walnayi.
야, 상처에 쓰라는데 왜 먹어? 바르는 거 아니야?
Shaja Tanhi Chlauta. Hu Shlawata.
Tanyi.
야, 비명소리가 아닐 수도 있어. 잘 들어봐. 야, 그걸 왜 뱉어 또?
Dubu.
아, 발, 발라주라고?
Walinamas.
어, <laughs> 발라주라고. 나 또 왜 먹나 했네. 아, 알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아, 나 처음에 쟤 왜 먹나 했어. 근데 그냥 씹는 거였어. 아, 저기 <laughs> 저거 대일밴드야? 와, 원시 대일밴드.
Washta.
어, 천만에.
Luhayam Urus Quapacham.
우리 밤을 함께 보낸 사이잖아.
Palhubayatar.
그래, 늑대랑 곰이 돌아다니니
Wol. Hers.
집에 있을까?
Udam.
우리 집에 있자.
Salwaticha. Ualla. Winja Waida.
야, 다른 사람이 오면 안 되지.
Hawas Shwa.
우리 둘이 함께 있어야 되는데. 와, 얘 또 구해줬더니 또, 또 일 시켜.
Maski Shashautan Waida Takar.
알았어.
Sayishwada Haichauha Salwa.
아, 진짜. 얘랑 데이트 한번 하기 힘드네. 뭐야, 뭐야.